자, 안녕하십니까. 팔월 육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지수는, 그죠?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죠? 근데 셀트리온도 오늘 반등에 좀 성공을 하는 분위기였는데, 오늘 어쨌든 뭐 두 가지 때문에 좀 주가가, 그죠? 오히려 셀트리온 좀 하락을 한 게 아닌가. 첫 번째는 이제 오늘 또 실적 발표를 느닷없이 내일 한다고, 그죠? 그 발표를 하면서부터 이제 외국인들의 외국계 쪽, 뭐 예를 들어서 제이피, 제이피 모건이라든지 또 신한 쪽의 매도가 좀 커졌고, 그 이제 커지면서 또 오늘 보면은 이제 금융투자 쪽이 프로그램 매도가, 그죠? 아침에 이제 셀트가 좀 강했을 때 뭐 플러스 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잖아, 그죠? 그때는 오히려 금융투자 쪽이 뭐 이렇게 칠팔백억 매수를 하라 할 때였거든요. 그죠? 그게 막상 금융투자 쪽의 프로그램 매수가 줄어들면서 매도로 전환되면서 셀트가 오히려 크게 밀리는, 거기에 이제 또 오히려 셀트리온의 아무튼 뭐 금은머리 창고인 신한이라든지 또 이쪽 제이피 모건 쪽, 그죠? 그리고 이제 차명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아, 내일 실적 발표를 느닷없이 이렇게 하는 그 이유가 뭘까? 저도 생각을 해봐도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지금 이제 애들, 애들도 다 휴가철인데, 휴가철에 몇 명 되지도 않을 텐데, 그죠? 이 더운 여름에 애들들이 갈까요? 근데 그걸 굳이 해서 이렇게 모르겠어요. 아무튼 실적이 좋은데 자랑하려고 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조금 오늘 외국인들이 급박한 부분도 약간 그렇고, 그죠? 아이, 아무튼 뭐 회사에서 모이세요 그러면 그 다음에 주가가 안 좋으니까 <laughs> 조금 그러네요. 그러나 이제 중요한 것은 이 분기 실적이 지나가는 것이니까, 그죠? 오히려 뭐 조금 더 에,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그죠? 뭐 한번 또 출렁거릴 수는 있겠으나 지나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일단 좀 보도록 하고, 자, 오늘 이제 시장 내용도 안에 조금 보면서 수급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음, 어제 꼬리를 길게 달아서 저점은 좀 보여줬어요. 예, 저점은. 그러니까 박스권 하단 부분이었으니까, 그죠? 하단 부분이었으니까. 사실은 뭐 지금 어제도 제가 이제 종목을 쭉 보여줬지만 올해 종목들이 연초 대, 연초 저점을 다 깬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최근에 많이 올랐던 종목도 마찬가지고. 셀트리온은 사실은 뭐 오른 게 없으니까 내린 것도 없고, 또 그나마 이번에 칠월 말에 그래도 셀트가 주가가 좀 올려놔서 이번에 좀 하락을 해도, 그죠?
어, 데미지가 크지는 않잖아, 그죠? 지금 보면은 오늘 지수도 보세요. 지수가 뭐 이 모양이니, 그죠? 지수가 지금 칠월 달부터 고점을 형성을 하고 주가가 지금 급락을 했잖아요. 거기에 비해서는 사실 셀트는 그렇게, 그죠? 오른 것도 없지만 또 내릴 것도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공공공육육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뭐 지금 거의 이십사만 팔천 원, 그러니까 셀트보다 주가가 훨씬 비쌌었거든요. 그죠? 거의 뭐 삼, 사만 원 비쌌었어요. 사, 오만 원, 사만 원까지 비쌌었거든요. 저도 막 그걸 보면서 막 열불이 났었는데. 그 지금 오히려 셀트가, 그죠? 거의 지금 이만 원이 비싸요. 하이닉스보다. 그러니까 이만큼 시장이 안 좋았다는 뜻이에요. 얘뿐만 아니라 뭐 지금 일부 뭐 한미, 그러니까 잘 나갔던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그죠? 반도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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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이야, 이거. 많이 물론 올랐지만은 최근에 보세요. 한미 같은 경우에도 십구만 육천 원이 고점 아니겠습니까? 그죠? 지금 뭐 거의 고점 대비 구만 원 정도 빠져버렸으니까 그만큼 시장이 좀 좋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셀트가 어쨌든 오늘, 오늘도 조금 사실은 뭐 나가는 부분에서, 그러니까 반등을 주는 부분에서 결국 두 가지 이놈들이 활용한 게, 첫 번째는 이제 이게 조금 좀 찝찝해요. 근데 이쪽에 지금 그 실적 발표를 굳이 이, 이, 이 무더운 여름에, 그죠? 또 휴가철에 그걸 발표를 할까? 어차피 뭐 이 분기에 실적이 썩 그렇게 좋지 않, 뭐, 뭐야, 뭐, 썩 그렇게 좋지는, 그죠? 영업이익이 않은 건 아니니까. 지금 뭐, 에프엔가이드가 실적이 칠천칠백구십육억인가요? 매출이 이 분기, 그죠? 영업이익 육백칠십육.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증권사에서는 약간 팔천억대 초반까지 나오는 이제 뭐 흐름들을 보여줬고, 이제 그걸 크게 뭐 상회하거나 그럴 만한 지금 상황은 아니지 않을까? 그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굳이, 굳이. 근데 이거를 이제 오늘 어쨌든 공격을 했던 창구가 결국 뭐예요? 셀트의 공매도 검은머리 창구잖아. 그죠? 그게 이제 신한 창구이고 또 제이피 모건 창구였으니까. 그러니까 뭐 제이피 모건이나 신한은 같은 창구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내일 뭐 빠진다고 해서 팔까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 부분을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우선 전체 시장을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제가 이제 쭉 종목들을 보니까 빠진 종목은, 그죠? 그런대로 실적도 괜찮고, 그죠? 또 상반기에 주가가 엄청나게 좀 올랐던 하나 에어로페스가, 로페스가, 그죠? 좀 하락을 했어요. 오늘 보니까 일 점 이 퍼센트, 그죠? 이거 한번 차트 제가 한번 저도 한번 봐야 되겠다. 보고 싶어요. 차트 한번 볼게요. 하나예요. 셀트하고 같이 오늘 빠졌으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어쨌든 뭐 어제, 그러니까 이것도 어제 크게 내렸지만 어제 같은 경우에도 얘가 십사 퍼센트 급락했잖아요. 아니, 저기, 저기 어제 종가가 칠 점 육 퍼센트 급락했죠. 근데 오늘도 좀 내렸, 내렸거든요. 그래서 셀트하고 친구가 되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그 코스닥에는 이제 이쪽에 코스닥은 강세였잖아요. 유진테크가 보니까 유진테크가 오늘 하락을 했더라고 보니까요. 이쪽도 그죠? 이제 한 한시 어제 이것도 급락했지만 오늘도 내렸잖아요. 그래서 일부 이제 이런 종목들이 그 셀트도 뭐 단일가 종가에 밀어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오늘도 가만히 보면 뭐 호가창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올라가려고 하면은 누가 제이피 모건들이 눌러잖아요. 그러니까 주가를 빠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올라가지는 못하게. 근데 이런 이제 현상이 에, 첫 번째는 실적 발표 공지가 나오면서 내일 하겠습니다 하면서부터 여전히 더 좀 뭐랄까 누르려고 하고 주가를 빼뜨리려고 했고요. 거기에 이제 전체 시장에서 금융투자 쪽의 프로그램 매도가 매수가 매도로 전환이 되면서 더 눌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올라가는 것도 좀 밀렸고. 근데 이제 오늘 그들어간 물량들도 대부분 이제 이쪽이죠, 뭐, 그죠? 차명 계좌 부분들이 가져간 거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차명 계좌 가져갔다는 것은 또 주가가 앞으로 올라가면 또 누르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번 주, 원래는 이제 지난주, 이게 이제 또 타이밍적으로 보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두 가지 제가 생각이 지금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실적이 좋지 못하다고 한다면은 뭐 굳이 땡겨서 발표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다음 주 목요일 날이 광복절이니까, 그죠? 다음 주 수요일 날 발표를 하고 하루 쉬어버리면 뭐 크게 데미지가 없거든요. 그죠? 그 이제 오늘도 이번 주도 마찬 이번 주에 만약에 발표를 하게 되는 부분에서 오늘도 오늘 수요일, 내일 수요일이잖아. 그죠? 뭐 금요일 날 뭐 잠깐 나가 발표해도 되고 뭐, 그죠? 근데 굳이 내일 또 수요일 날 하는 걸로 봐서는 목금 이틀 남았으니까 좀 주가를 좀, 그죠? 실적이 좀 좋아서, 아, 근데 또 뭐 좀 휴가철인데 아무튼 생각이 복잡합니다. 그러나 이 분기 실적은 어차피 지나간 실적이니까요. 좋든 나쁘든 신경 쓰지 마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괜찮아요. 그러나 어쨌든 주가는 뭐, 그죠? 오늘 좀 빠졌기 때문에 좀 신경을 쓰이기는 쓰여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 그렇게 보고, 근데 안에 이제 시장 부분에서는 보면은, 자, 오늘 이제 쭉 봤어요. 하이닉스도 뭐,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오늘 일 점 오 퍼센트예요. 어제 삼성전자 십 퍼센트 급락하고요. 오늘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사실은 못 올랐어요. 그러니까 뭐 셀트만 오늘 뭐 어제 오 퍼센트 빠지고 오늘 또 빠져서 속은 상합니다만은 옆에 애들 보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 자동차 쪽은 좀 강했죠. 기아차가 한 육 점 육 퍼센트. 오늘 이제 이 차 전지 쪽이 전반적으로 좀 뭐 엘지, 엘지 솔루션이라든지 뭐 에스디아이 됐든 엘지화학도 한 육 퍼센트, 그죠? 그 바이오 쪽은 오늘 이제 리가켐 바이오가 십삼 퍼센트 급등이죠. 오늘 딱 배춧잎 한 장 만 원 올렸어요. 그리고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도 뭐 팔 퍼센트 정도, 펩트론도 한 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이쪽은 뭐, 근데 이제 알테오젠은 조금 아침에 시간에 나가다가 장중에 또 만원까지 확 갔다가 좀 올라오는 모습이었는데 좀 크게 좀 흔들리는 그런 흐름을 보였죠. 그리고는 뭐 그렇게 오늘도 지금 은행주도 보면 신한지주 같은 경우도 영 점 칠 정도 상승했거든요. 어, 삼성물산도 뭐 영 점 팔 상승하고, 그죠? 장중에 삼성물산도 뭐 마이너스 나오고 그랬었어요. 뭐 삼성전기도 영 점 오 정도 상승했거든요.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오늘 이 어제 코스피가 음, 팔 퍼센트 이상 급락을 하고 뭐 백삼, 이백삼십이었잖아요. 그죠? 오늘 팔십 포인트, 팔십 포인트 정도 올랐으면 뭐 따라가지 못한 거죠. 근데 반면에 코스닥은 이제 어제 하락한 절반 정도는 올렸죠. 그죠? 거기에 이제 복구한 애들도 있고 그러지 못한 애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 쭉 보니까 그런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오늘도 어떤 외국인들은 여전히, 그죠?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매도야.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시장과 외국인들의 수급이 좀 연동된다고 그랬죠. 미국 시장과. 그래서 미국 시장이 이제, 어, 어제 또 내렸잖아요. 결국은. 내려서 이제 오늘 외국인들의 매도가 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만약, 만약 오늘 밤에 이제 나스닥 선물이 조금 플러스를 내긴 냈는데 지금 이제 뭐 그 부분도 보면 이제 오늘 일본은 이제 십 퍼센트 오히려 급등, 어제 십이 퍼센트 빠지고, 그죠? 참 일본 시장에도 강해, 강했습니다. 우리 시장에 비해서는. 근데 아무튼 이제 오늘 보시, 보시면 금융투자가 칠천육백을 팔았어요. 그러니까 셀트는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셀트가 금융투자 쪽에서, 어, 육 일 연속 매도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지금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지만 셀트의 말 그대로 이제 매도 부분에서 물론 뭐 차명 부분도 아주 섞어서 누르긴 합니다만은 결국은 금융투자 쪽과 연동시켜서 얘들이. 그러니까 오늘도 어, 더 밀었던 거는, 그러니까 밀었던 고점 대비 주가를 밀어냈던 부분은, 얘 힘을 더 썼던 부분은 결국 이제 프로그램 부분에 금융투자 쪽이 계속 매도가 나오니까, 그죠? 칠천육백억이면 되게 크거든요. 거기 오늘 셀트도 뭐 거의 칠만, 아, 구만 육천 정도 매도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죠? 그걸 적절하게 얘들이 활용한 것 같아요. 그만 머리 물량들이. 그게 이제 신한이고, 그게 결국은 이제 제이피 모건이니까. 그 이제 요즘 뭐 연기금은 어제도 한 이천억 이상, 오늘도 이천억 이상, 그죠? 다행히 연기금이 투신도 오늘 천사백억 정도. 그나마 이제 이쪽에 프로그램과 연동되는 금융투자의 매도를 연기금이 어쨌든 그죠? 투신이 그래서 조금은 도움을 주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오늘 밤 이제 미국 시장은 그래도 이제 일본이 오늘 아시아 증시가 또 일본이 상승을 하고, 어, 홍콩하고 이쪽에 다른 쪽은 또 이렇게 좋지를 못했어. 그죠? 그래서 일본 증시를 한번 약간 볼게요. 일본. 일본도 저쪽 바닥을 보여준 것 같아요. 일본이. 자, 보시면. 어제 이제 엔케이 트레이더, 그죠? 자, 지금 각 거는, 각, 대만, 대만은 오늘 삼, 우리하고 비슷하게 뭐 삼 점 삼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네. 그죠? 대만은. 니케이가 이제 아무튼 오늘, 어쨌든 어저께 이게 저점이라는 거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죠? 이 박스권 하단 부분이라고 그랬죠. 그죠? 작년 십일월 달. 이 부분에서 오늘 반등에 성공했다는 것은 이제 만 삼천 포인트대는 어쨌든 바닥을 확인했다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바로 뭐 올라간다 이런 부분은 아니겠지만은 이제 여기서 가격 조정이 끝났다면 이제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기간 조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어, 물론 뭐 오늘 이 차 전지 쪽도 강하게 반등을 주고 다 했지만은 그래도 가장 상승 추세에서 회복을 시킨 쪽은 나름 이제 바이오 쪽이에요. 그죠? 바이오 쪽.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어쨌든 뭐 금리 인하는 이제 기정사실이고, 그죠? 두 번 하느냐 아니면 뭐, 어, 세 번 하느냐 그 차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일본이 어쨌든, 어, 아무튼 안정을 찾았다는 게 그나마 다행이다. 그죠? 미국 나스닥도 이제 어제 아무튼, 아, 이백일 평을 세우면서, 그죠? 좀 바닥은 조금 찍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고요. 자, 미국 시장은 어쨌든 뭐 오늘 이제 지금 나스닥 선물도 조금 오르기는 있습니다만 지금 이제 약간 하나 리스크가 있는 게 이제 중동이 조금 시끄러워가지고, 그죠? 거기가 좀 또 부담스러운 그런 또 악재가 지금 잠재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죠? 근데 오늘 삼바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뭐 사 퍼센트가 또 급등을 가져갔어요. 그죠? 근데 지금 요즘 보면은 삼성바이오는 계속적으로 지금 외국계 쪽에서, 그죠? 저는 이제 외국인과 외국계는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는 저는 외국계 쪽으로 분류를 하는 게 약간 이제 거기도 셀트의 검은 머리처럼, 그죠? 그런 부분도 약간 있습니다. 음. 근데 아무튼 오늘 뭐 급등을 또 가져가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으니까, 줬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쪽으로 넘어와서 보면, 자, 오늘 여러분들 조금 막 그렇죠, 그죠? 저도 오늘 아, 막 속이 상해가지고 아, 그냥 그죠? 하는 이 새끼들 하는 걸 보면은 그죠? 그래서 오늘 이제 어쨌든 뭐 주봉이 이제 아무튼 어제 꼬리를 다, 그러니까 주봉 하단이, 그죠? 하단이 이제 만 칠천 어제 이백 원까지 갔다 왔잖아요. 만 칠, 아, 십칠만 이천 원까지. 그래서 그 부분 나왔고, 만약에 내일 이제 이게 뭐 우리의 바람대로, 그죠? 우리의 이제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이제 제가 앞에 긍정적인 시나리오 두 개라고 그랬죠. 안, 아, 좋지 못한, 좋지 못한 상황 한 개하고 좋은 상황 한 개, 두 개 중에 한 개인데, 항상 그동안에 이제 꼭 이렇게 회사에서 이렇게 모여라 해가지고, 그죠? 모여서 뭐 하면은 주가는 좋지는 못해가지고 그게 좀 찝찝하기는 해요. 그죠? 그래서 그래, 그래 본들 뭐 어쨌든 지나가는 부분이고, 그죠? 그리고 그래서 아무튼 주봉상은 어제 저점은 보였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월봉은 이제 시작이니까, 그죠? 월봉, 월봉은 이 뭐 지난달에 이제 박스권 돌파를 했 상태에 좀 밀리긴 했지만은, 했지만 여기서 꼬리는 저는 결국은 달면서 이제 설 나가는 그런 흐름을 가져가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자, 그러면 이제 지수도 우리 한번 볼까요? 본 김에. 지수, 코스피 지수. 자, 지수는 뭐 지금 지수가 일봉으로도 오늘도 지수도 약간 영봉이 한데 어제 뭐 겁나, 그러니까 최근에 지수도 보면요, 이게 이제 그 지금 어제 지수 때가 어떻게 보면 작년 시월달, 십일월달 때 지수예요. 그죠? 지수. 그러니까 다 빠진 거야. 그러니까 원위치 왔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올 상반기에 지수가 올랐어도 다 그냥 되돌려놨다는 뜻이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어, 셀트도 뭐 오른 게 없으니까 빠진 게 없는 거고, 만약에 셀트가 많이 올랐다면 이번에 또 셀트도 크게 좀 하락을 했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지금 일부 이제 고점에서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 것 같기도 해요. 그죠? 그래서 아무튼 뭐 우리 또 항상 브이브이아이피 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은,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방송을 이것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뭐 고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분들 또 글로 표현할 수 있는 거하고 말로 하는 거하고 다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종목을 어쨌든 뭐 집중을 해 놓은 거잖아. 압축을, 그죠? 압축을. 밴드리 주식 팔아서, 그죠? 그럼 밴드리 주식도 엄청 많이 빠졌잖아, 지금. 오늘 뭐 셀트가 비록 빠지긴 했습니다만은, 그죠? 그것도 저쪽에 밴드리, 코스닥의 밴드리 애들은 또 뭐, 응? 삼인방으로, 그죠? 또 몰아놨고, 그렇게. 그래서 그렇게 지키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내일 셀트가 설령 뭐, 얘들이 한 번 더 민다고 하더라도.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수급을 한번 볼게요. 음.
자, 오늘 회사가 이제 하여튼 느닷없이 이런 경우도 없었는데 요즘 뭐 없는 거를 많이 하는 것 같아, 그죠? 갑자기 저번에는 또 뭐 주가가, 그래서 저도 이 생각이 들어. 아, 오늘 사실은 지수가 반등이 나오고 셀트도 아침에 탄력이 좋은 상이었거든요. 그런데 이걸 또 툭 내가지고, 그죠? 그래서 아무튼 뭐 내일 수요일입니다. 팔월 칠일. 그죠? 옛날에 이제 그 제가 항상 이제 팔, 내일, 제가 내일 모레부터, 원래 내일부터 휴가를 하려고 했는데 셀트가 좀, 그죠? 시장도 그렇고 해서 하루 이제 내일까지 하고 모레 목금 이틀 동안 이제 휴가를 가려고 해요. 근데 과거에도 이제 제가 휴가 때 항상 팔월 초에 이제 휴가를 가는데, 음, 팔월 오일 날 한번 실적 발표, 그때도 셀트 상황이 되게, 그때 셀트가 상황이 별로 안 좋았을 때였거든요. 안 좋았을 때였는데, 어, 기습적으로 실적이 좋은 부분을 발표를 해가지고 주가가 한번 떴던 기억이 나요. 그죠? 그래서 오늘 뭐 파, 내일 팔월 칠일이긴 하지만은 그런 또 좋은 쪽으로 한번 생각을 저는 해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아무튼 내일, 에, 국내외 애널리스트들, 그죠? 어, 실적 설명회를 한다고 합니다. 설명회를 하는데, 아, 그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휴가철인데, 음. 자, 아무튼 뭐 요거 내일 한다고 하니까, 내일 네 시에 한다고 하니까요. 내일 끝나면 또 뭐 답이 나오겠죠. 그죠? 자, 오늘 이제, 에, 외국인들이 사십오만 주를 팔았어요. 이게 이제 여기 그 체크되는 거는 뭐 제이피 모건하고, 어, 신한, 특히 이제 제이피 모건이 거의 뭐 십구만 사천 주 일방적으로 때렸고, 그죠? 신한도 지금 십사만 이천 주죠. 뭐 이거 두 개 더하면은 뭐 거의, 그죠? 삼십만 주, 삼십 한 오만 정도 되잖아요. 그럼 나머지 지금 십만 주도, 그러니까 오늘 다른 쪽에서도 나왔다는 뜻이야. 다른 쪽 외국계. 그럼 이거는 제이피 모건하고 신한이 때린다고 하면 일방적인 뭐 예를 들면 누르는 역할을 하는 것이니까, 그죠? 다른 쪽으로 좀 나왔다는 부분은 뭐 친구가 도와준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주위에서, 그죠? 우리 국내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오늘 좀 사십오만 주는 조금 급박을 했다. 그래서 내일도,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뭐 오전에도 이제 외국계 쪽에서 매도가 나온다면 썩, 그죠? 유도할 수는 있죠. 이런 부분들을. 야, 우리도 실적 내일 발표하잖아. 뭐 좋게 생각하고 있지. 애널도 좋게 생각하고, 애널도 뭐 보고서 보면 좋게 이 분기 나쁘지 않다, 다 좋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죠? 근데 오늘 외국인들이 급박을 하는 이런 매도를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개인들은, 그죠? 저도 뭐 그런 식으로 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결국 이제 오늘도 주가는 미는 과정에서는 아무튼 금융투자 쪽이었고, 여전히 뭐 셀트의 주식은 에, 기관들이, 그죠? 오늘도 연기금이 오만 주, 그죠? 오늘 사모펀드도 오늘 이제 매수를 돌렸네. 그죠? 뭐 투신, 보험. 그러니까 프로그램 기계적인 부분에서 최근에 육 일 연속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 나올 때마다 주가는 별로 좋지 못한 상황이야. 이거에 나오면 이놈들이 뭐예요? 주가를 밀어내니까. 그러면 뭐든 차명계좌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오늘 요 외국계 부분의 매도는, 매도는 내일 오전이면은 대충, 그죠? 근데 얘들이 이게 뭐 크게 매도할 그런 지금 뭐 물량이 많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그죠? 신한하고 제이피 오늘 합작으로, 그러니까 보통 이제 신한하고 제이피가 이게 합작으로 매도하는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신한이 좀 던지면 뒤에서 또 제이피는 그쪽에서 매수를 하고, 그래서 오늘은 신한하고 제이피하고 둘이서 파는 걸로 봐서는 어쨌든 내일 실적 발표를 하니까, 그죠? 급박을 하려는 그런 의도는 가지고 있었다. 그죠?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이제 제이피 모건이 오늘 십구만 사천 주, 신한도 뭐 십사만 이천 주, 그죠? 매수는 뭐 큰 의미가 없고 차명 성격이니까. 그리고 일부 이제 기관들 최근에 매수하던 뭐 투신이든 또 보험이든 뭐 연기금이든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오늘 외국인들이 이제 전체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이천 원 그러니까 매도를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반도체는 뭐 크지 않았습니다만은, 예, 외국인들이 오늘 또 이백오십만 주를 또 매도를 했어. 어제 천육백만 주. 근데 오늘 또 기관들도 이게 프로그램이죠, 이거는 그죠? 프로그램이 뭐 칠천육백이니까 기관들 금융투자가 팔천, 아, 팔백십만 주나 팔았어요. 그죠? 이놈들이. 그러니까 오늘 뭐 삼성전자도 결국은 물론 막판에 올리기는 했습니다만은 결국 힘을 못 쓰잖아요. 그죠? 다른 주식에 비해서는, 어제 급락에 비해서도. 그래서 아무튼 여전히 국내 기관들과 셀트도 이제 마찬가지로 금융투자 쪽에 매도가 지금 꾸준히 지금 나오다 보니까, 그죠? 이놈들이 더 활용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외국인들이 전체 시장에서 비록 팔았지만은, 어, 지금 바이오 쪽은 오늘 전반적으로 매수가 좀 좋았어요. 바이오, 이제 코스닥 쪽은, 그죠? 그래서 이제 리가켐 같은 경우에도 어제 주가 급락하는데도 이십사만 주나 외국계 창고 쪽으로 매수가 유입이 되었고, 오늘도 뭐 육만 구천 주 샀죠. 그죠? 최근에 리가켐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이 계속 팔아요. 개인들이, 그죠? 기관들도 꾸준히 매수를. 그래서 어, 특히 연기금 같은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매수를 해주는 부분에서 어, 리가켐, 뭐 에이비엘, 또 기타, 그죠? 이런 쪽은 아무튼 좀 관심을 가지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냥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냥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어, 또 삼, 어, 삼성전자나 이런 쪽은 뭐 좀 매도했지만은 또 엘지에너지는 또 오히려 매수를 했거든요. 엘지에너지는. 근데 엘지 이제, 어, 어제까지는 이쪽에 이제 뭡니까? 어, 또 요즘 에스디아이도 그렇고, 그죠? 크게 이렇게. 그래서 외국인들이 셀코리아는 아니다. 오늘 비록 삼성전자를 크게 어제 오늘 크게 팔지만은, 또 만약에 내일 나스닥이 오늘 밤에 상승을 하면 또 외국인들은 내일 또 매수 제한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니까. 그죠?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도가 뭐 셀로 돌아서지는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결국 이제 우리 오늘도 수급적인 부분을 보면 오늘 주식시장 우리가 어 만약에 오늘 기관들이 이쪽에 누굽니까? 금융투자만 매도 크지 않았으면, 않았으면 사실은 뭐 오늘 지수가 그죠? 우리도 최소한 백오십 퍼센트 갔을 거예요. 그죠? 가는데 이 새끼들이 돌아선 거거든요. 그러니까 셀트도 마찬가지로 금융투자가 매도 돌아서면서 오히려 이쪽에 제이피든 신한이든 매도를 더 크게 늘려버렸으니까. 만약에 오늘 프로그램이 들어왔으면 아침저녁에 그게 늘어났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도 오늘 뭐, 어? 코스피 지수가 한 칠, 팔 포인트, 퍼센트, 그죠? 일본도 그랬으니까. 근데 이거를, 아무튼 셀트는 오늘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어, 실적 공, 실적 공지를 하면 발표 내일 한다는 거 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그 타임, 그 비슷한 시기에 결국은 프로그램이 매도 돌아섰거든요. 그죠? 그래서 오늘 칠천구백억 이 영향이거든요. 이 영향. 그러니까 셀트는 이게 좋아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금융투자 쪽의 수급이, 그죠? 그래야 주가가. 그러니까 지난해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결국 이제 셀트의 대세는 뭐 이게 만들 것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내일 이제 실적 발표를 어쨌든 합니다. 근데 이제 매출 부분에서는 저는 이런 느낌이에요. 매출 부분에서는 뭐 줄어들 게 없겠죠. 그죠? 매출은. 근데 이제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모르겠어요. 그죠? 조금 그 부분을 뭐 설명하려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근데 굳이 지금 이 시점에 또 이거를 한다는 자체가 다음 주에 그냥 해도 되는데, 그죠? 또 굳이 뭐 애널리스트 휴가 가는데, 그죠? 그래서 그런 생각에서 아무튼 내년에는 영업이익이 일조 팔천억, 그죠? 그런 기회를 하시게 되겠어요. 자, 마지막 그 한번 오늘 공매도 얼마 쳤나 한번 볼게요. 요즘 뭐 이 자식들이 그냥 오늘 공매도 안 쳤네요, 그죠? 어제는, 어제 만주나, 그죠? 그럼 최근에 지금 어쨌든 야, 둘, 넷, 오 일 연속 지금 하락했죠. 그러니까 이 오 일 연속 하락한 부분에서는 결국은 누가 금융투자 쪽의 매도가 계속 나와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외국인들이 아무튼 뭐 사십오만 주, 그죠? 음, 그렇게. 그래서 내일, 내일 뭐 오전장에 보면 이제 대충 답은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내일 어쨌든 뭐 실적 발표를 빨리 땡겨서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빨리 끝내는 게 좋죠, 뭐. 그렇죠. 자, 그래서 힘내시고, 저는 비록 오늘 막, 아, 저도 오늘 얼마나 이런 짜리 놈들이 막 쏘아대든지, 아, 근데 이런 짜리 놈들이 이거 묶음을 하면 안 보, 안 보인다, 그거. 오늘 그래서 일부러 내가 막, 막 오는데 안 받고 있다가 그냥 묶음으로 오면 그거 안, 확인이 안 되거든. 음, 그래서 통과했다. 니들 오늘 고생 많았어. 아, 오늘 뭐, 한, 오늘도 한 백 원 정도 보내더라고요. 아, 자식들이. 왜 이렇게 공격하려고 하는지. 휴가도 안 가. 너는 휴가도 안 가니?
나는 목요일하고 금요일날 휴가 가니까 그때는 보내지 마라. 자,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장가치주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 어?